신명기 1장 1절에서 46절까지 같이 교독하실 때에 마지막 절 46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편 숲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10하루길이었더라. 제40년 11월 그달 초일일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고하였으니, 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하는 바산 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 설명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진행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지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남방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사 그들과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하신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얻을지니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케 하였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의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것과 너희의 무거운 짐과 너희의 다툼을 담당할 수 있으랴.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유명한 자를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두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두령으로 지혜가 있는 유명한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어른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패장을 삼고 내가 그때에 너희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 송사를 들을 때에 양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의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일반으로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거든 너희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에게 행할 모든 일을 그때에 너희에게 다 명하였느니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에서 발행하여 너희의 본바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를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얻으라. 두려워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내 앞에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 앞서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회복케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선히 여겨 너희 중에서 매 지파에 한 사람씩 12를 택하매 그들이 앞으로 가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과실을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회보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즐겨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시는 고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붙여 멸하시려 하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갈꼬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로 낙심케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앞서 행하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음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행로 중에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 앞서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의 행할 길을 지시하신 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가라사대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열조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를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연고로 내게도 진노하사 가라사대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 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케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일에 선악을 분변치 못하던 너희 자녀들, 그들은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회정하여 홍해길로 하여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심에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병기를 띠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셨다 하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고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너희의 명을 거역하고 천자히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를 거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를 마주 나와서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까지 쳐서 호르마까지 미친지라. 너희가 돌아와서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거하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거하던 날수대로니라. 아멘. 자, 여러분, 신명기는 어떤 책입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간 생활을 마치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행한 모세의 설교 있죠. 이 설교 오늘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자입니다. 5절 말씀이 5절 말씀이 있고요. 같이 봉독합니다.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 설명하기를 시작하였더라. 내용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신명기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재교육하려는 목적으로 선포된 말씀이다. 본장에는 모세가 재판관들을 임명하여 그의 직무를 덜었다는 내용과 정탐꾼 이야기가 나온다. 이것은 앞서 민수기 11장과 출애굽기 18장, 민수기 13장, 14장에 나온 내용을 반복하면서 새로운 각도에서 서술한 것이다. 재판관 임명 부분에서는 군사 지도자들과 일반 재판을 담당하는 자들이 따로 있었음을 암시하는 내용이 나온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공정하게 재판할 것을 주지시키고 있다. 왜냐하면 재판은 최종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이다. 가나안을 정탐하는 이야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일반적인 불신앙에 대한 책망이 나오고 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심지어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 했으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미워하여 이처럼 매우 위험한 지경에 몰아넣었다고 비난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실제로 좋은 땅이었으며 믿음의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땅이었다. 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계속 전진했어야 함에도 불신앙의 늪에 빠져 종되었던 애굽 땅과 약속의 땅 가나안 사이에 주저하고 말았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교만한 이성과 나약한 감정을 포기하지 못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보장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채 광야에서 죽어갔던 것이다. 모든 전문적인 지식과 판단을 포기하고 주님께 순종한 베드로와 골리앗과 싸워 승리한 용감한 소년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요의 땅 가나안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며 전진하는 믿음의 용사만이 차지할 수 있다. 아멘. 자, 오늘 이 신명기의 내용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셨던 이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강조하면서 새롭게 해석한 말씀입니다. 왜 재차 강조하면서 율법을 가르치고 있을까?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인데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갈 세대가 출애굽의 그 원세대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이들은요, 출애굽 1.5세대 아니면은 2세대 정도 있죠. 다시 말해서 광야에서 나고 자란 세대이다라는 것입니다. 신세대 있죠. 출애굽 1세대는요, 아시는 것처럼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면서 광야에서 다 죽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모세도 이제 죽어갈 운명이죠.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가나안에 들어갈 세대는 신세대이고 율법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모세는 죽음을 앞두고 있으면서 이 가나안 신세대 앞에서 다시 한번 이 율법을 새롭게 조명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여러분, 이 율법 하면은 어떻습니까? 왠지 딱딱하고 옥죄오고 두렵게만 느껴지지만, 그래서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엄한 벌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율법에 대한 편견이다라는 거예요. 모세는 이 신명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율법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롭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에서 말해주고 있는 것은 율법을 어기면 벌 주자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지키면 뭐 하는 거예요? 복을 받는다라는 거죠.
벌보다는 이 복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마 이스라엘 신세대도 율법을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율법의 근본 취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주시기 위함이다? 복 주시기 위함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명기 30장에는 율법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그 새로운 해석과 설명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15절 이하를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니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해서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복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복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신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새로이 선포하고 해석을 준 다음에 이 결론을 모세는 이와 같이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물론 여기에 보면 화와 저주도 나오는데 그보다는 생명과 복이 더 강조되어 제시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율법이란 무엇입니까? 인간을 처벌하기 위한 수단이나 목적이 아니라 그 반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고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한 그 수단으로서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세의 최후의 말씀의 요지인 거죠. 이 신명기를 우리가 보게 되어질 때에, 자, 오늘 우리는 1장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 자, 첫 번째는요, 약속의 땅, 이 가나안은 절대 무의도식하는 곳이 아니라 우리가 싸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의 땅은요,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 곳입니다. 전쟁을 해서 그 땅을 정복해야 되는 곳이죠. 그러므로 가나안 입성을 절대 안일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살고 있는 원주민을 제압하고 몰아낸 후에 그 땅을 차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오늘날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마귀의 종으로 살던 우리를 주님이 출애굽시키셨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출애굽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 때에는 모세를 보내었죠. 그런데 신약 때는요, 예수님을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출애굽시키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곳이 그 어디나 천국이지만 실제는 우리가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옛사람이라는 원주민이 살고 있어요. 이 원주민을 제압하고 정복해야 된다는 것이죠. 옛사람을 죽이고 벗어버리는 일, 그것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 땅 주민을 정복하고 차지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천국 생활을 그냥 무의도식하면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 천국 생활은 어떻게 해요? 투쟁하고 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떻게 됩니까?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성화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화가 바로 나의 옛사람과의 싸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내가 얼마나 내 옛사람과 내 안의 원주민을 제압하느냐가 우리의 이 성화의 정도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외부의 적은 하나님이 다 막아주셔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할 때에도 그랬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외부의 세력은 하나님이 다 막아주십니다. 불의의 사고, 사업의 어려움, 크고 작은 시련을 주님이 다 방어하십니다. 그러나 내부의 적, 그 원주민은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아말렉과의 그 전투도 사실은 모세가 높은 산에 올라가 기도했기에 아말렉을 제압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전쟁을 이기게 하신 거예요. 이처럼 외부의 적은 반드시 하나님이 친히 싸우시고 막아주시는 거죠. 그러나 가나안 입성의 가나안 원주민과의 싸움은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이 처음부터 끝까지 감당해야 될 몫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2절 이하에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너희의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과제이고 몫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싸워서 반드시 이겨야 될 내 안의 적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모세의 설교도 바로 이것이에요. 이제 너희는 가나안에 들어가서 무의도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 원주민과 치열하게 싸워야 되니까 그러므로 긴장하고 깨어있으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라는 것이에요. 내 안의 적, 옛사람과의 싸움이 내 몫임을 여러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출애굽하고 이제 그 광야에 살면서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하신 땅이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그냥 들어가면은 안전하게, 그냥 일사불란하게 고속도로 뚫린 것처럼 그 안에서 무의도식할 것처럼 생각했지만 아니요. 그곳에서는 치열한 싸움이 있어야 되는 것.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출애굽했죠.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하지만 이 땅 가운데서의 싸움은 그냥 하나님이 내 삶을 그냥 다 열어주시고 다 그냥 다 해주시고 그냥 무조건 하나님의 만사형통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서 우리는 치열하게 싸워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여러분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깨어있지 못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에서 말해주고 있는 이 신세대들에게 지금 너희는 치열하게 싸울 것을 각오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각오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약속에 들어갈 자는요, 인간의 합리적인 사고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앞세워 사는 이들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앞세워 살아가는 이들이 여러분 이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 이 땅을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를 횡단해서 가나안 이제 문턱인 가데스 바네아까지 이스라엘이 오게 되어지죠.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22절을 보게 되었지만 21절에 올라가서 얻으라 라고 하는 이 모세의 명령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나오는데, 그들은요 그 명령에 즉각 순종하지 아니하고 우선 정탐을 보내어서 가나안 땅의 상황을 자세히 알아보고자 제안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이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지, 그곳 원주민의 형태는 어떤지, 성읍들은 정복할 수 있는 수준인지 사전에 확인하기 위해서 각 지파마다 한 명씩 뽑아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되어지죠. 40일간 정탐하고 돌아온 사람 중에 10명의 보고는 이랬습니다. 25절에 봤더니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 뭐였대요? 좋더라. 과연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요 정말 좋은 땅 맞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이 26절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26절에 그 땅의 열매를 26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좋은 땅 맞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왜 좋은 땅인데 올라가기를 원치 아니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27절에 보면 정탐을 하고 돌아온 이 10명이 땅은 좋은데 그곳의 원주민들은 우리보다 훨씬 장대하고 그곳 성읍은 매우 크고 또 거인들은 아낙자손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자 모세가 이들을 진정시키죠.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를 대신해서 싸우리라. 외부의 적은 다 하나님이 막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소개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33절에 봤더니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하나님을 소개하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어요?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보다 앞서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죠. 30절 상반절을 봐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모세는 하나님을 이렇게 이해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보다 한 번 앞서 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한 번도 그 위치를 떠나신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치열한 삶의 현장, 광야의 행군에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대열 맨 앞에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어떤 대적이 온다 할지라도 그 환경 때문에 어려워될 이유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가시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clears throat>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도 맨 앞에 뭐가 있었어요? 법궤가 있었단 말이에요. 언약궤가 먼저 갈 때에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도 정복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사실 방향 감각이 없습니다. 반드시 주님이 그 우리의 인생을 가이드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길을 잃거나 그 삶 가운데서 낙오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이 앞서가신대요. 그러니 우리는 갈 수 있습니까? 갈 수 없습니까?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모세는요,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하길 뭐라고 소개하고 있느냐? 장막 칠 곳을 찾는 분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 생활을 40년 동안 했는데 아무데나 장막을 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이 지정한 장소에 장막을 쳤다라는 것이죠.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의 앞에 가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안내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장막 칠 곳까지도 지시하셨다라는 거예요. 장막을 치고 머무는 곳은 하나님이 지정하신 아주 명당이 있죠. 여러분, 결코 우리가 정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거하게 하시고 그 땅에 안전하게 지키시는 분이시죠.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은 밤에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처음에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시작해서 입었던 옷이 40년간 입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밤에 행군할 때는 불기둥으로, 또 낮에는 폭염을 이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농사를 짓지 않았습니다. 사냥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누구도 굶어 죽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추워서 동사하지도 않았고요. 일사병으로 죽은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광야에서도 지키시는데 가나안에 들어간다라고 하나님이 안 지키시겠느냐, 이 말인 거죠. 그런데 그런데 그들은 뭐예요? 지금 올라가기를 주저하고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린 결론이 무엇입니까? 32절에 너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믿지 않기 때문에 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을 거역하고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왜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불신앙이 주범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어떤 현상이 또 어떤 이성적인 나의 그 판단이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을 주저하게 만들고 흔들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사는 사람들입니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지 결코 보이는 현상과 주어진 삶의 여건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다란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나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은 사람이 산술적으로 계산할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계산법과 인간의 계산법이 다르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1 플러스 1은 뭐예요? 2죠. 2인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1 플러스 1이 100이 될 수도 있고 1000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게 되어질 때에 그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어떤 이성적인 판단과 상황보다는 <clears throat> 앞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늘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제1이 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의심하지 마시고 따지지 마시고 합리적 판단과 근거에 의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약속의 땅에 들어갈 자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출애굽 이제 2세대들입니다. 아버지님, 이들이 이제 들어갈 땅, 이 가나안은 그냥 무의도식하며 그냥 들어가는 땅이 아니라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 땅인 것을 보게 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치열하게 아버지님이여 내 안에 원주민과 싸우게 하시옵소서. 옛사람의 그 본성과 싸우게 하시옵소서. 성령의 소욕을 쫓아 살아가게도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땅을 들어가는 자 누구입니까? 아버지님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아버지님의 합리적 판단과 이성의 판단에 근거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사는 그러한 삶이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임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여건, 이 외부적인 적은 다 하나님이 멸하실 줄 믿사오니 지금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심으로 하나님이여 내 안의 적을 싸워 이기게 하시고 믿음으로 싸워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